안녕하세요. 이리스타로입니다. 오늘은 다가올 5월 한 달 원숭이띠님들 종합운 보겠습니다. 4월 한 달도 고생하시고 있고요. 네, 다가올 5월 한 달도 가정의 달이니만큼 네, 가정 다들 편안하시고 원하시는 일들이 또 다 잘 이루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먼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, 그리고 행운의 컬러, 행운의 컬러, 추가 메시지로 보겠습니다. 원숭이띠님들, 원숭이띠님들 행운의 컬러는 보라 컬러입니다. 보라 컬러를 나의 행운의 컬러, 또 부정적인 탁한 흐름을 차단할 수 있는 이 컬러는 다양하게 여러 가지로 또 응용을 또 잘 하시면 됩니다. 어디 뭐 중요한 모임, 약속, 뭐 계약할 거 있는 자리에 나갈 때 보라색의 어떤 소지품을 지고 나가신다면 나에게 행운도 가져다 주시고 또 나의 어떤 부정적인 탁한 흐름도 만남에 이어서서 뭐 싫은 사람이 이렇게 모임에 나왔다 그랬을 때 그 사람이 나에게 호의적이게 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보이지 않는 힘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행운의 메시지, 조언의 메시지 두 개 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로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. 풀카드와 은둔자 카드인데 무언가 준비를 하라는 겁니다. 아마 지금도 원숭이띠님들께서는 준비를 잘 해오고 계실 겁니다. 현재 하고 계시는 일 말고요. 사이드로 준비하고 계신 거, 이달에도 준비를 좀 잘 해 나가신다면 우리가 무언가 기회가 왔을 때 준비가 되어 있어야 그 기회를 내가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마음속으로만 그냥 마냥 내가 뭔가를 해야 되는데 아직 준비를 못하고 갈등하고 계시는 분들, 이달에는 준비를 실행을 해보는 겁니다. 준비를 해보신다면 또 나에게 무조건 또 기회가 올 때가 있겠죠. 그리고 이 은둔자 카드는 시간의 신 카드입니다. 조용히 시간을 보내라. 이제 수행자 카드도 되죠. 기도하고 수행하고 명상하고 그리고 현재 하고 계시는 일을 큰 변화 없이 변동 없이 그냥 묵묵히 이달에도 행해 나가시라는 겁니다. 외적인 큰 활동보다 자기 개발, 내면의 어떤 시간을 보내는 거가 또 좋죠. 당연히 외적인 활동 뭐 해야 되는 건 다 하고 나서 그 외에는 나만의 시간, 조용히 시간이 지나가면 그 지나가는 시간 안에서 내가 원하는 일들이 묵묵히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. 조용한 시간을 보내세요. 이때는 좀 답답할 수 있습니다. 내가 잘하고 있는 거 해야 되는 일을 계속 해나가기 때문에 조금 지루할 수도 있고 답답할 수도 있는데 이래서 이때는 자기 개발, 자기 내면 들여다보는 자기 개발, 기도 수행 명상하는 거가 여러 가지로 나에게 좋습니다. 정신과 육체 건강에. 그럼 첫 번째 메시지 Eight of Wands 카드입니다. 투쟁 뒤의 활동, 힘든 상황 뒤에 누군가 좋은 파트너를 만나서 이제 재밌게 항해한다는 거죠. 저번 달까지는 나 혼자서 내 얘기 누구 얘기도 못하고 뭐 나와 소통되는 사람 없었고 나와 어떤 정보도 또 교류할 어떤 사람들이 없었다면 이달에는 나와 같이 소통하고 내 마음 알아주고 나도 상대 마음 알아주는 그런 무언가 잘 통하는 이성보다는 동성일 가능성이 많습니다. 가끔 혼자 있는 것도 좋지만 또 어떨 때는 누군가 내 옆에 있어서 같이 웃고 떠들고 내 고민도 얘기하고 나 또한 상대 얘기를 들어주면서 신나게 이렇게 보내는 것도 삶의 활력이 굉장히 될 수 있죠. 좋은 파트너 지금 내 옆에 있을 수도 있고요. 또 5월 한 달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메시지, 감정적으로 냉정하시라고 합니다. 원숭이 띠님들께서는 그동안 아마 내가 좀 냉정하고 독해야지, 정에 이끌려서 무언가 판단하고 하지 말아야지 이러한 마음으로 좀 마음을 다지면서 독하게 행해 오신 분들이 좀 많을 겁니다. 그런데 사람인지라 또 마음이 스르르 또 약해질 수가 있죠. 그런데 안 됩니다. 5월 달에도 내 감정 잘 추스려서 이성적인 냉철함, 독함, 내 자신에게, 뭐 주위 사람들한테 뭐 냉정하고 독하게 하고 이런 거 아니고요. 나 자신에게, 내가 일단은 어떤 내 주관이 뚜렷하고 내 어떤 감정적인 부분이 흐지부지 하는 것보다 이성적인 냉철함이 내가 굳건하게 있어야만이 주위 사람들에게 또 어떤 아픔을 내가 당하지 않고 내가 또 스트레스 받는 일이 생기지 않는 거죠. 그래서 내 자신에게 좀 냉정하고 독한 한 달을 보내시고요. 감정 그런 것 따위는 좀 이렇게 뒤로 좀 밀어넣는 거가 좋습니다. 세 번째 메시지, 전차카드. 무언가 지금 이럴까 저럴까 선택장애 약간 갈팡질팡, 이거 해도 좋을 것 같고 저거 해도 좋을 것 같고 A와 B가 있다면 A를 선택해도 B를 선택해도 그 결과는 다 좋습니다. 그래서 아마 고민하는 시간이 길어질 수도 있고 지금도 고민을 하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.
그런데 무언가 이렇게 이제 이건 또 내 상황에 비추어서 이제 판단을 해야 됩니다. 지금 내가 한 가지 일만 딱 잡고 진취적으로 행해 나가야 되는 건가? 아니면 지금 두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두 가지 일을 내가 놓을 수가 없죠. 하나는 내 일이고 하나는 또 어떤 현실적인 상황 때문에 또 하고 있는 일이 될 수도 있고요. 경제적인 것 때문에 내 상황에 비추어서 한 가지만 해 나갈 것인가, 그거를 정하고, 또 아니면 지금은 내가 어쩔 수 없기 때문에 두 가지를 같이 가지고 가야 되는가, 이거는 이제 원숭이띠님들에게 처해져 있는 상황에서 판단을 잘 하신다면 어떻게 선택하든 손해보는 거는 없습니다. 단지 이제 그 선택이라는 거는 내 상황에 비추어서 한 가지를 잡고 직진해 나갈 것인가, 아니면 지금 내 상황이 두 가지를 그냥 같이 해나가야 되는 건가. 예, 그리고 이제 한 가지를 결정했을 때는 현실적인 거, 아니면 좀 멀리 보고 미래지향적인 거를 선택해서 내 직진해 나간다면 원숭이 띠님들에게는 또 유용한 한 달이 되고 또 선택에 있어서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. 네 번째 메시지, 대지의 여신 카드입니다. Empress. 지금 무언가 열심히 노력해 오시는 어떠한 일이 있을 겁니다. 정성을 많이 들이고요. 그래서 작년부터 아마 그 정성 들이고 노력해 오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. 이달에도 계속 노력하고 정성을 들인다면 추가 메시지로 2, 3개월 안으로 그 원하는 결실이 분명히 나에게 옵니다. 그런데 이건 정성을 계속 좀 들여야 되는 겁니다. 신경을 계속 쓰고 이제 기도하신 분들은 계속 좀 기도를 해서 내가 지금 원하는 것들이 잘 나에게 좀 좋은 결과로 올 수 있도록 해달라는 거, 간절하게 간절하게 바라는 거죠. 내가 그냥 있어도 무언가 결과는 나에게 2, 3개월 안으로 오게 되어 있지만 그래도 내가 노력과 정성을 들여서 얻는 결과는 조금 더 나은 결과로, 좋은 결과로 나에게 오겠죠. 그래서 이달 한 달도 노력하고 정성 들이는 그 일 계시는 분들 계속 노력하고 정성 들이라는 메시지고요. 또 이 카드는 임신 카드로도 적용이 됩니다. 원숭이 띠님들께서 만약 아이를 원하시거나 가족 중에 본인이 아니면 지인들 중에 친구 중에 아이를 어떻게 할까 뭐 이렇게 고민하신 분들은 자연 임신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또 이제 질문에 따라서 이 답변이 틀리기 때문에 아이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자연 임신 가능하니까 임신 여부를 아마 결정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다섯 번째 메시지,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 있습니다. 아마 원숭이 띠님들도 지금 계속 마음을 다스려오고 있습니다. 내 평정을 위해, 내 평온함을 위해서, 예, 내 마음을 다스려야 내가 내 감정 컨트롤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지금도 마음 다스리고 있지만 올 한 달에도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 일과 돈과 여러 가지 모든 것도 중요하지만 원숭이 띠님들에게 <coughs> 죄송합니다. 중요한 거는 내 마음 다스리기가 지금 중요합니다. 내 마음을 잘 고요하게 평정심을 찾고 잘 다스린다면 그 안에 내가 원하고 이루고자 하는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
예, 첫 번째는 내 마음 다스리기. 그럼 그 안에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은 자연스럽게 다 잘 이루어져 나갈 겁니다. 여섯 번째 메시지. 지금 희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누군가에게 개개인에 따라 틀리겠죠. 직장이든 뭐 부부끼리 아니면 어떤 일에 있어 대인관계에 있어 내가 일방적인 희생을 지금 너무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. 예, 힘들죠. 몸과 마음도 지치고요. 내가 왜 이렇게 희생을 해야 되지? 도저히 이성적으로는 이게 아닌데 그러면서 하게 됩니다. 감정이 시키니까 감정이 이끄는 대로 가는 거죠. 하지만 지금 이 희생을 해야 되는 거는 그냥 그렇게 해야 됩니다. 그렇지만 이게 무의미한 건 아니죠. 지금은 정말 정말 힘들지만 다 그런 건 아니시겠지만 이후에 시간이 조금만 지나고 나면 아, 이 희생의 가치는 아, 그때 내가 희생을 했던 이유가 다 있었구나. 보다 더 가치 있는 삶을 위해서 나는 지금 희생을 한다. 예, 나에게 큰 가치가 되어서 무언가 돌아올 게 분명히 돌아오는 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일곱 번째 메시지. 지금 나에게 처해져 있는 어떤 상황들 한계를 인지하고 직시하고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겁니다. 뭔가 내가 싫은 상황이 있습니다. 아, 이 상황을 좀 벗어나고 싶고 이 상황이 너무 싫고 그 상황이라는 거는 각자에게 주어진 거죠. 그런데 그 상황은 내가 벗어나려고 하면 할수록 엉킵니다. 그래서 현실을 직시하고 인정하고 그거를 받아들이고 그냥 가시라는 겁니다. 힘들겠지만 그래도 그게 편합니다. 보통 그게 내가 싫다고 뭐 한다고 막 어떻게 어떻게 정리하려고 뭐 하려고 막 하시잖아요. 보통. 왜냐면 마음이 힘드니까. 그런데 5월 달만 지나고 나시면 지금 그 원숭이 띠님들께서 고민하는 거, 무언가 벗어나고 싶어하는 어떠한 일들이 5월 지나면은 네, 아마 서서히 예, 자연스럽게 예, 내가 싫어하는 어떤 것들이 정리하고 싶은 것들이 조금 마무리가 되고 정리가 돼 나갑니다. 그런데 굳이 그걸 내가 막 지금 그냥 막 어떻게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래서 내 자신에게 내 감정에게 지금은 냉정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. 원숭이 띠님들 5월 한 달 계속 지금 무언가 노력해 가는 거, 노력해서 어떠한 결실을 기다리고 있는 거, 그래서 수행자 카드, 기도, 명상 카드, 내 마음 다스리는 거 지금 잘하고 계십니다. 이 좀 얼마 안 남았으니까 5월 한 달도 내 마음을 이성적으로 냉정하게 하시고요. 감정에 이끌려서 무언가 대처하지 마시고 네, 희생하시는 부분 그냥 희생하십시오. 이 희생의 가치는 분명히 나에게 크게 돌아오는 겁니다. 그리고 무언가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은 또 잘 해나가시면 되고 준비를 안 하고 계신 분들은 생각만 하고 계셨던 분들은 5월 한 달에 무언가 또 내가 새롭게 준비를, 예, 준비라는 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. 내가 뭔가 하고 싶었던 거, 내 마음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었던 거, 예, 그런 거를 예, 5월에는 실행에 옮기는 거죠. 준비 실행에 옮기는 겁니다. 원숭이 띠님들에게도 5월에 가정의 달, 가정 행복하시고 또 건강하시고 또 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